자, 학동사거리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뭐 동호현 아파트 한번 볼게요. 여기 아파트 단지도 좀 크기 때문에, 자, 이 학동사거리, 자, 이 아래쪽 이제 관세청 이쪽 라인들이 있는데, 자, 이 동현 아파트 한번 보면요. 자, 동현 아파트 같은 경우는 86년도 지어졌습니다. 자, 상당히 연식이 좀 있습니다. 86년도 아파트다 보니까 다만 이제 용적률은 상당히 썼어요. 174%를 좀 이용했다는 게 좀 아쉽긴 하고, 그리고 대규모로 뭐 좀 높이 고층으로 집을 지으려고 하면 어느 정도 좀 서울시에서 어느 정도 좀 인센티브나 그런 것들 제공을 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인근 아파트 단지들 좀 소규모로 좀 지어진 것도 있긴 한데, 다만 앞으로 역이 들어온다면 상당히 가치 상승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것들, 즉 지금은 물론 아래쪽에도 뭐 이제 7호선이 있긴 하지만 이 위쪽 라인까지 들어온다면 양쪽 북쪽 라인, 자체 라인, 그다음에 여기 도산대로 라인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인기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충분히 뭐 주거 환경은 쾌적합니다. 다만 연식이 오래됐다는 거 하나 체크인데, 자, 여기 가격 보면요, 102제곱 같은 경우가 최근 실거래가가 자 21억 4,500, 그래서 뭐 1월 30일 날 거래가 됐네, 9층. 그래서 뭐 21억대 금액대인데, 만약에 향후에 여기 뭐 용적률이나 그런 것도 인센티브 받아서 재건축을 한다 하면 당연히 뭐 제가 볼 때 뭐 5억 이상은 충분히 5억이 넘겠죠. 뭐 물론 분담금 발생은 좀 되긴 하겠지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메리트 있는 아파트 단지 중에 하나로 보면 좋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자, 이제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면, 자, 다음은 이제 학동사거리에서 이제 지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청담역 남단으로 해가지고 아래쪽 이제 청담역 지나서 봉은사 역에서 한번 정차를 하고요. 삼성역에서 정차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위례신사선에 가장 가치가 있다는 건 이겁니다. 삼성역과 봉은사역을 정차한다. 이거만으로도 이 위례신사선이 위력이 엄청나게 좀 커지지 않을까. 즉, 이 삼성역과 봉은사역, 이 9호선의 핵심 지역을 또 지나가기도 하고요. 이 삼성역을 지나가기도 하고, 특히 이 삼성역, 이 제가 지금 선이 길죠? 이 삼성역 같은 경우는 GTX 이제 A 노선과 C 노선이 교차가 되기 때문에 이 A 노선과 C 노선과 연결될 수 있는 노선이 위례신사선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위례신사선이 상당히 메리트 있다는 것은 강남 접근성과 그 다음에 이 삼성역 일대 영동대로 일대 지하 공간을 같이 공유한다. 이 자체가 상당히 메리트 있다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삼성역 코엑스도 있기 때문에 위례신사선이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여울역도 정차를 하고요. 이 코엑스 정차하기 때문에 이런 뭐 복합 뭐 공간을 이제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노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 GTX 뭐 A 노선, C 노선이 있기 때문에 특히 뭐 다른 지역, 뭐 예를 들어서 뭐 용산이 될 수도 있고요, 여의도가 될 수도 있고, 물론 여의도는 공항 9호선 이용하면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겠지만, 자, 출퇴근하신 분들이나 뭐 이동하시는 분들은 위례신사선 이용해가지고 삼성역 일대에서 환승해서 GTX 노선으로 넘어갈 수 있는 요소들, A역 같은 이제 뭐 A역 같은 경우는 이제 여의도가 아니겠죠, 이제 서울역이겠죠. 서울역 접근이나 그런 것들 좀 상당히 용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A 노선 뭐 창동하는 분들 뭐 C 노선 이용할 수도 있고, 자, 이런 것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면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구상가입니다. 자, 위쪽 공간 이제 녹지 공간 쫙 만들어 놓고 영동대로 해서 지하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하로 해가지고 지하 공간 복합 개발인데, 이 강남권에 이제 광역 복합 환승센터 들어옵니다. 그래서 코엑스 사거리에서 2호선, 아니 9호선이죠. 이 봉은사역 있는 코엑스 사거리부터 시작해서 2호선 삼성역 사거리 약 거의 1km 구간입니다. 1km 구간을 지하 공간에다가 한 21만 제곱미터 규모로 이제 개발을 해서 삼성역에서 동탄까지 광역급행철도도 다니고 이제 GTX A 노선, C 노선도 있고 위례 신사선 경전철과 함께 지하철 2호선, 9호선 연계됩니다. 자, 그래서 내부 보면요. 자, 보면 이제 위에 이제 지상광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 이제 아래쪽 이제 버스 환승할 수 있는 센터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업무 시설, 상업 시설도 뭐 상가나 뭐 코엑스 가보면 뭐 상권 잘 되어 있죠. 안에서 코엑스 몰도 잘 되어 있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안에 이제 뭐 상업 시설이나 공공 시설 만들어 놓고, 이제 통합대화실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GTX A 노선, C 노선 교차될 수 있는 승강장과 함께 위례신사선 경전철이 또 아래쪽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죠. 이거 안에서 수직으로 환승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위례신사선 이용하신 분들이 잠깐 뭐 상업시설 이용하다가 뭐 GTX 신호선 타고 또 다른 데 이동할 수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굵직한 뭐 어떻게 보면 강남 일대 가장 큰 사업 중에 하나가 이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사업이 아닌가 보고 있기 때문에 위례신사선의 가장 큰 빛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다. 이 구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위에 이제 삼성역을 통해서 이제 내려가는데, 자, 학여울역에서 정차합니다. 학여울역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세택 있죠. 그래서 서울무역전시장 같은 경우가 이제 자리 잡고 있고, 그래서 아까 코엑스, 그 다음에 두 개, 학여울 두 군데는 이제 같이 연결하는 게 이제 바로 위례 신사선이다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구간이 이제 탄천을 따라가가지고 이 가락시역 옛날 그 지금 헬리오시티죠. 헬리오시티 앞에 있는 탄천역에 이제 정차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 헬리오시티 이 주민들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이 좀 멀어요. 실제 보면. 그렇죠? 지하철역이 그나마 좀 이제 우리가 8호선 이용을 해야 되는데, 탄천역이 들어온 다음에 그나마 좀 워낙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뭐 이쪽에서 끝에서도 상당히 거리가 있겠지만 헬리오시티 뭐 연결이 되기 때문에 탄천역을 이용한 다음에 헬리오시티 주민분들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수혜택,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쪽 삼성역 접근한다고 해도 이 탄천역에서 위례신사선 또 이게 또 지하로 또 공사하는 구간이다 보니까 지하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 지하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쾌적합니다. 상당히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탄천역 일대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개인적으로 뭐 이쪽에서나 역 하나 또 뭐 배명고나 이쪽 인근은 삼전동 아래쪽에다가도 제가 보기에는 역이 지금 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역 같은 거 하나 좀 만들어 놓으면 좀 이쪽 삼전동 주민분들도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위에 있는 분들은 종합운동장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 요소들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도 한 역 하나 만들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학여울역 일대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4만여 제곱의 세택이 있는데, 자, 이제 서울 무역 전시장이 있는데 여기 지역을 국제 업무지구 마이스 산업 중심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좀 오래되기도 했습니다. 오래되기도 했고, 이 방문객들 대비했을 때 전시장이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우리가 보통 이제 서울 쪽 수도권에서 이제 보통 이제 전시장 하면 코엑스, 그다음에 더 큰 이제 약간 거리는 있는 이제 킨텍스도 1, 2 전시관 있는 3 전시관 또 이제 이용할 수 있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세택이 있는데, 세택 같은 경우도 동남권 도시개발 구상으로 잡혀 있어서 잠실 운동장 일대, 그다음에 현대차, GBD 일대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그래서 2030년도 규모 이제 프로젝트하고 연계돼서 이 일대도 개발 사업. 다만 이제 이 지역 같은 강남구하고 서울시하고 약간의 의견 대립이 있다는 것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학여울 일대도 개발되면서 위례 신사역이 들어온다면 학여울역이 지금 현재 뭐 노선을 봤을 때 이제 3호선 정차하는데 이제 이 위례 신사역까지 연결된다면 강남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해질 수 있다. 3호선이 이제 학여울역에서 이제 아래 양재로에서 올라가거든요. 실제. 그래서 교대로에서 좀 이동하는데 이 강남 테일러로 접근하기에는 약간 우회하죠. 살짝 도곡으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자, 하지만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요소가 이제 위례 신사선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헬리오시티 한번 볼게요. 왼쪽에 오른쪽에 헬리오시티를 보면요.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는 세대수 어마어마하죠. 9,510세대입니다. 자, 만약에 한 세대당 3명이 거주한다면 27,000명이에요. 거의 뭐 지방의 뭐 어디 군 같은 데와 비교했을 때 하나의 인구수를 자랑할 정도로 상당히 대단지인데, 헬리오시티 9,510세대, 동마에도 84동입니다. 어마어마하죠. 2018년도에 준공이 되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84제곱 기준으로 했을 때 최근 실거래가 왔을 때 2월달 기준으로 했을 때 19억에서 20억입니다. 그래서 한 20억 정도로 해서 84제곱이 현재 거래되고 있고, 자, 2020년도 대비했을 때, 자, 뭐 저렴하게 나온 것도 있긴 한데, 자, 가격 많이 올랐죠. 상당히 좀 뚝 떨어지긴 했는데, 자, 이 대단지 같은 경우는 이 가격이 포인트가 많습니다. 왜냐면 매매하신 분들, 그러니까 매도하신 분들도 많고 매수하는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폭이 좀 상당히 좀 두텁게 되어 있습니다. 두텁게 되어 있긴 하지만 앞으로 이 위례신사선 이 지금 탄천역이 이제 들어온다고 하면 역세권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좀 더 안정적인 인기 있는 아파트 단지 중에 하나로 바뀔 수 있다는 거 체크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